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일월 십삼일 월요일인데요. 아, 오늘 오전에는 특별한 행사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키고자 합니다. 예, 저도 직접 이 현장을 찾아봤는데요. 어, 서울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하고 있죠. 이 다문화 학교인 이 지구촌 학교, 어, 제십삼 회 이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행사는 특별히 이 중국에서 오신 이 중국 조선족 기업가협회 이 표성룡 회장, 아주 중국동포 대표적인 기업인인데 그 일행과 그리고 중국동포 한마음연합총회 회장단, 네, 지금 김세강 회장하고, 어, 전임, 네, 이 김봉규 회장 같이 이렇게 참여를 같이 방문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졸업식은 오전 열한, 열 시에, 예, 시작을 해서요. 어, 그래서 이 김해성, 어, 목사님, 이 중국동포교회 목사님이자 이 지구촌 학교의 설립자이죠. 이 학교장님이 반갑게 맞이를 해줬습니다. 어, 올해로 이십삼 회 졸업생을 배출하는 이 지구촌 학교는 초중고 과정의 학생 수가 한 이백칠십 명으로 이 절반이 이 중국 동포 자녀들이라고 합니다. 이 졸업식 행사는 오 층 강당에서 열렸는데요. 이 졸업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어, 전교 학생들이 다 같이 자리에 모였고, 네, 또 이 졸업하는 학부모들도, 어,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 학교의 정원을 채우게 하시고 이곳에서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이 믿음이 자라고 지식이 자라고 생각도 커지며 몸도 자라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오늘 졸업식이 어, 되었습니다. 주시옵소서. 지구촌 학교 교장 선생님이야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학부모님들과 우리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 또 재학생들까지 동일한 은혜로 축복해 주실 때 이 세상 속에.
오늘 성경 말씀에 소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소금을 어디에 쓰고 있을까요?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게 합니다. 썩지 않게 하는 것이 소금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요즘 복잡합니다. 혼돈하죠. 여기에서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이 사회가 아름답게 평화스럽게 만들어져가는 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 일입니다. 두 번째, 요즘 너무 각박해져 있습니다. 우리 다문화 가정 학생들, 외국에서 온 학생들이 일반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는 일도 많습니다.
너무 평안하게 우리를 학대하거나 또는 그 여러 가지 일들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제 아름답게, 부드럽게, 평화스럽게 만들어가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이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본교 이천이십사 년 제십삼 회 졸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사 보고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악은 조금 꺼주세요. 학사 보고 저희가 이 졸업식, 어, 이 안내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구촌학교 연혁은 이천십일 년도에 임시 개교하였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구일에 서울시 교육청 정식 인가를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이 년 삼월 이일에 지구촌학교 개교식 및 입학식을, 어, 일 회 개교식 및 입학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중등과정에 대한교육 위탁교육기관 인가 받았고 다문화 특별학급 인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에, 어, 중고등학교 사립 중학교 서울시 교육청 인가를, 어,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중고등학교 열네 학급으로 학급 증설 변경 인가를 얻어서 지금 현재 학생 현황을 보시면 초등학교 육십 명, 중고등학교 이백십 명 해서 지금 현재 이백칠십삼 명이 정원을 채운 상태로 현재 학생들이 학생 현황에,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직원도 교장, 교감, 교사 이렇게 해서 서른여섯 명이 지금, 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보니까 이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 지금 일 학년이 여섯 명, 이 학년이 일곱 명, 삼 학년이 아홉 명, 사 학년이 열 명, 오 학년이 열한 명, 육 학년이 열여섯 명.
이렇게 간단하게 학사 보고 드리고요. 이어서 영광스러운 졸업을 맞이하는 졸업생들에게 본교 교장 선생님께서 졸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일 학년이 스물한 명, 그 다음에 이 학년이 스물아홉 명, 또 삼 학년이 사십이 명.
교장 선생님께서는 단상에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졸업생 대표에게 졸업증서를 수여하시고 이어서 모든 졸업생에게 직-, 직접 졸업증서와 졸업 선물을 수여하시겠습니다.
네, 고등학교는 지금 가정이, 아, 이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어, 일 학년이 오십구 명, 이 학년이 이십오 명, 삼 학년이 열두 명.
올해 졸업생 수는 고등학교 열두 명, 중학교 사십오 명, 초등학교 열일곱 명, 모두 칠십사 명입니다. 졸업생 대표 삼 학년 최다솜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제이천이십오 다시 일 호 졸 졸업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 지구촌 학교 교장 김해성.
네,
이 지구촌 학교는 처음에는 부모가 이 한국에서 불법 체류 중이어서 아이들이 이 한국의 정규 교육을 어, 받기가 어려운 그런 시기에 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에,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 특수학교라고 할 수 있는 이 지구촌 학교를 이 김해성 목사님이 이천십일 년에 이 첫 설립을 한 거죠. 그래서 아마 김해성 목사님이 이 지구촌 학교와 관련돼서 어, 직접 이렇게 설명을 해준 부분이 있는데, 이 그분은 직접 한번 육성으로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학교를 만들었던 것도 불법 체류 아이들은 한국 학교에서 받질 않았어요. 뭐 국회, 교육청, 교육부 다 교섭을 하는데도 학생을 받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마른 놈이 우물 판다더라 하는 말처럼 학교 만든 거예요. 불법 체류 아이들 내가 직접 받고 가르치겠다 해서 만들어진 학교가 지구촌 학교, 아까 그 학교. 처음에 이제 불법 체류자 아이들 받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 전국에 다 학생들 이제 불법 체류 다 받아주긴 하는데, 전에는 이제 안 받았기 때문에 학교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 만들었다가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고, 또 저희 학교 특징이 이제 하여튼 입학금, 수업료, 등록금 일체 돈 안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식, 밥 먹는 것도 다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 미어 터지게 오는 거고, 절반 이상이 중동포 아이들 와 있고, 또 이번에 대학을 가는데 졸업생이 열두 명이에요, 고삼이. 그런데 이 아이들이 성균관대학, 건국대학, 중앙대, 항공대, 서울에 있는 대학을 지금 일곱 명째 가고 있고 한 두세 명 더 갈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애들이 신이 난 거죠. 또 이제 특히나 저희 초등학교보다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이 더 많아요. 뭐 대학 좋은 대학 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이제 그래서 학력 인정도 되고, 아까 이제 보시다시피 얼굴 까만 애들 같은 게 한국말 하나도 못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 반에서 한국 학교 가면 그 반에서 꼬랩이 따라갈 건데, 우리 학교에서 한국말 아예 못하는 애들이 졸업장 주니까는 다 와요. 그 아이 속에서 이제 조선족 동포들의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한국말 잘하니까 성적이 상위권이에요. 그런데다가 이제 대안학교 특별전형, 외국인 특별전형, 다문화 특별전형 이런 게 있으니까는 내신 성적하고 묶으니까는 그냥 좋은 대학 다 가는 거예요, 지금.
네, 다음은 우리 졸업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늘 어, 내빈 여러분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소문이 나니까 이제 학생들은 미어 터지게 지금 찾아오고, 그래서 좀 어디 땅에다가 좀 운동장이 있는 큰 학교를 하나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축사와 격려사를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축사는 어, 첫 번째 순서는 우리 잘 들어야 돼요. 중국 조선족 기업가협회 회장님이신 표성룡 처장님께서 오실 때 어, 우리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학생들 졸업을 축하하면서 우리 목사님이 힘들게 각 지역에 있는 기업인들과 각 지역의 부모님들이 관심에서 됐다고 생각해요. 여기에 보면 외국 사람도 있고 어린 아이도 있고 불쌍한 우리 민족, 그러면 각 지역에서 와서 이렇게 학습하고 공부하고 우리 목사님이 수고가 많고 여러분이 관심에서 앞으로 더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저희 학교의 법인 이사님이시고 주님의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한병일 목사님께서 어, 지구촌 학교를 위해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아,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보세요. 당신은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보세요. 당신은 친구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오늘 어, 이 졸업을 정말 그 축하드리고 지구촌 학교에 속해 있는 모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잘 될 거예요. 더불어 함께 정말 행복하게 어, 삶을 어, 전개되기를 축하하며 오늘 특별히 그 졸업하는 여러분 선생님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사단법인 따뜻한 하루의 김광일 처장님께서 어, 지구촌 학교를 위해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졸업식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사실 저는 어, 저기 어머님이 일찍 오 학년 때, 저는 초등학교 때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한 손이 없으신 장애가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집은 가난했어요. 그래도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죠. 여러분들은 어, 피부색이 다르고 또 문화의 차이가 있고 말이 한국말이 좀 서툴 수 있어도 분명히 이 시간을 잘 이겨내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훌륭한 일꾼이 될 거라 어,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어, 네, 이 시간은 어, 다음은 재학생 송사가 있겠습니다. 재학생 송사는 재학생을 대표하여 고등학교 이 학년 유미나 학생이 재학생 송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이 학년 이 반 유미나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지구촌 학, 학교에서는 처음으로 고삼 입시를 치르고 졸업생을 배출합니다. 초육 학년과 중삼 학생을 포함하여 칠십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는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송사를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먼저, 먼저 지구촌 학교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처음 이 학교에 입학하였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또한 저보다 먼저 오기도 했고 나중에 오기도 했던 우리 졸업 선배님들의 모습도 생각납니다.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각자의 시간에 지구촌 학교를 찾았습니다. 시작은 달랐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지구촌 학교 학생이라는 같은 옷을 입고 이제 마지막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라는 것, 서로 국적이 다르다는 것, 나이가 다르고 학년이 다르고 재능도 다릅니다. 이렇게 다른 우리가 혼란과 의문 속에서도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여기 계신 선생님들의 애정 어린 가르침 덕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둘째, 여기 계신 동기 여러분들에게 힘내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는 각자 이번 학기에 여러 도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로 힘이 되어 함께 극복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졸업하는 고삼 선배들이 그 도전을 대학 합격이라는 결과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선배들을 보면서 토픽을 준비하고 힘들었던 기말고사의 산도 너, 어, 성실하게 넘었습니다. 우리도 곧 각자의 대학을 준비하고 각자의 길을 가리라 꿈을 꿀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영예롭게 졸업하는 선배님들의, 어, 선배님들을 보, 보며 다가오는 방학 동안 잘 쉬고 충전합시다. 그리고 고삼이 되는 이천이십오 년 다시 힘을 모아 새학기를 준비하고 우리도 후배들에게 용기를 주고 영예를 보여줍시다.
마지막으로 졸업을 앞둔 선배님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배님들이, 선배님들의 또 다른 시작을 축하합니다. 지구촌 학교에서 시작했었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새로운 대학 생활도 멋지게 시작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선배들과 여기 있는 우리 모두 앞으로의 길은 길고도 멀지만 우리 모두 꿈을 향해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계속 앞으로 나아갑시다. 이상으로 송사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유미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졸업생 답사가 있겠습니다. 졸업생 답사는 졸업생을 대표하여 고등학교 삼 학년 이봄 학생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삼 이범입니다. 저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지구촌 학교의 첫 고삼입니다. 또 이 학교에서 공부한 후 대학에 처음으로 합격한 학생입니다. 제가 나라와 나이와 성별로 저를 소개하지 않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격으로 저를 소개하게 되어 기쁘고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왕 처음에 대해 이야기가 나왔으니 저의 지구촌 학교의 처음에 대해서도 말해볼까요? 한국어가 잘 되지 않았던 그때 낯설고 어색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 즐거운 추억들이 넘치고 감사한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제가 말을 못하고 있을 때 도와주던 친구들, 어색하고 어려워할 때 친절하게 다가왔던 선생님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학교 생활이 어려웠다고 했나요? 시간이 지나면서 학교에서 주, 주저한 유익한 여러 가지 그 과외 활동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상담 기간, 현장 학습 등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가 지구촌 학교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들입니다. 아마도 제가 이 학교에서 가장 좋아, 좋아했던 것은 정말 맛있는 급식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시나요?
두 번째로 좋았던 것은 제가 몰랐던 것들을 배우고 알 수 있도록 해준 수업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수업을 통해 제가 미래에 무엇을 해야 할지 방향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체육대회, 영어대회, 퀴즈대회 같은 다양한 대회와 체험활동을 통해 외부 세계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상담을 받을 수 있었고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제 졸업을 하고 학교를 떠나러 아쉬운 점이 너무 많습니다. 가장 큰 아쉬움은 친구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는 점이 너무나 슬픕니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떠나야 한다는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학교를 떠나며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열심히 한국어 공부를 하세요. 특히 고등학교 후배 여러분, 앞으로 일, 이 년 정도 남았을 텐데 이 시간 동안 토픽 공부 정말 열심히 하세요. 이 년 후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드릴 일만 남았습니다. 학교와 학교 관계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 지난 한 해 정말 감사했습니다. 한 과목 한 과목 모두 과목 선생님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고삼 같은 반 친구들, 너희도 너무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함께 해준 지구촌 모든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목표를 잘 설정하고 열심히 노력하세요. 저 사랑스럽고 소중한 친구들이 좋은 결과를 얻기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으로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삼 이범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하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할 시간. 아쉬움은 남게 슬프지만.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평화시킨다. 지구촌 지구촌 믿음의 꿈나무들 우리들의 지구촌 지구촌학교 지구촌 지구촌 믿음의 꿈나무들 우리들의 지구촌 지구촌학교.
네, 지금까지 어, 지구촌학교 제십삼 회 졸업식 네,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번에 졸업한 학생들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 상급 학교를 가서 또 졸업하고 나서도 멋진 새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한국 사회에서 어, 또 여러 가지 큰 또 인재로 성장하기를 어, 빌엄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